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나로입니다. 오랜만에 신규 가열기가 나왔죠? 아포스토롤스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어떻게 될지 몰라서 104개 먼저 준비를 해봤고요. 일단 4개로 먼저 재물을 삼고 100개를 본전 쳐보도록 하겠습니다. 8강부 완포 100개, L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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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조. 별로 좋진 않아요. 수정구, 특댐, L조, 강부, 수정구, 빅, 수정구, 보스, 조각, 완포, 하이. 좋아요, 좋아요, 하이, 좋아요. 20개 만에 나온 거 치고 너무 나쁘진 않아요. 네, 좋아요, 좋아요. 자, 갑시다. 수정구, 수정구, 보스, 수정구, 특급. 슬슬 쓰레기들이 나오기 시작을 하는데, 이럴 때 좋은 건 한번 끊고 가는 게 좋아요. 그 흐름이라는 게 있다 생각하거든요, 저는요. 오, 장갑. 확률이 그렇게 높은 아이는 아니지만 그래도 없는 것보다는 있는 게 낫죠. 자, 나머지 한번 까보도록 합시다. 아직 우리 갈 길이 많아요. 조각, 포션, 포션, 조각, 포션, 장식, 포션, 보스, 마법, 보스. 흐흐, 이러면 안 되는데 여기서 한번 더 끊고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허허허, 이러면 안 되죠, 안 되죠. 현마? 두 개? 뭐 저런 것도 있었나? 40개밖에 안 남았는데 이러면은 그냥 파는 게 나았을 것 같은데. 포션, 조각, 헤어! 오! 헤어 좋아요. 얘가 또 좀 쏠쏠하거든요. 얘가 좀 비싸가지고 살만해요. 보스, 수정구, 포션, 수정구, 보스, 수정구, 호호, 이러면 안 되죠. 오, 상의. 오, 상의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나머지 20개. 장갑, 장갑 별로 좋진 않아요. 상의? 오, 근데 연속으로 나온다는 게 참 의외네요. 장갑. 확실히 이렇게 신발하고 장갑하고가 확률이 다른 거에 비해 좀 높기는 하는데 그래도 저는 좀 장갑을 많이 받는 것 같네요. 나머지 10개. 이러면은 그냥 빠르게 가보도록 하죠.
네, 나쁘진 않다 생각해요. 그렇다고 좋은 것도 아니고 나쁜 것도 아니고 그냥 저는 평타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준비해 놓은 게 하나가 다 있죠. 제가 총 204개를 준비를 해놨었는데 여기서 나머지 100개를 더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솔직히 한 번에 204개를 까는 게 좀 무서웠어요. 왜냐면은 혹시라도 이게 꽝이라도 나오게 돼버리면은 파는 게 낫지 않나 싶었던 거였죠. 그래서 나머지 100개도 한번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갑시다. 뭐 하나 떴는데 헤어 2개랑 그 다음에가 장갑 떴나? 무지성으로 하다 보니까는 뭐가 <laughs> 떴는지도 모를 정도네요. 근데 일단 헤어가 하나 더 나왔다. 이거는 좀 좋은 것 같아요. 무지성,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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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무지성. 후후. 잠깐만, 뭐 하나 떴는데 무기. 오, 좋아요, 좋아요. 무기. 솔직히 이번 무기가 나쁘진 않다 생각하거든요, 저는요. 왜냐면은 비싼 메르엔이랑 오로라 같은 경우에 너무 비싸다 보니까 그냥 잠깐만, 상의 하나 5셋이 뭐였다? 저는 일단은 만족스러워요. 나머지 30개도 무지성으로 까보면서 뭐가 나올지 한번 봅시다. 아하, 별로 안 좋아. 잠깐만, 뭐 하나 떴는데? 뭐지? 장갑인가? 신발인가? 뭐 둘 중 하나겠네요. 마지막은 완포 100개. 근데 리고모르도 이제 보스큐브가 나오네요. 오, 쓰레기. 자, 오늘 최종으로 얻은 아이들이에요. 상의 헤어 2개, 상의 하나, 하의 하나, 장갑 5개, 신발 2개, 액세서리 상의 2개, 무기 하나. 204개를 가열해서 나온 아이들이에요. 저는 뭐 나쁘지 않다 생각해요. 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이상 나루였습니다.